김민재가 있으니 쿨리발리는 잊어라. 김민재를 본 피렌체 쪽 기자가 굉장히 감격한 모양입니다. 이십구일 새벽에 있었던 김민재 선수의 피오렌티나 원정 경기, 이 경기에 대한 현지반응 정리해드리기 전에 경기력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 통기자고요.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난 경기였는데요. 다시 말하면 양팀 수비수들이 잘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팀 모두 골을 넣지 못했다는 거겠죠. 자, 김민재는 세부 기록이 역시나 좀 압도적이었습니다. 이날 공 탈취가 삼 회, 이는 팀 내 최다였고요. 성공률 백 퍼센트였어요. 걷어내기 오 회 역시 경기 최다. 가로채기 삼 회도 두 팀 통틀어 경기 최다. 그리고 공중볼 획득이 육 회로 성공률 백 퍼센트의 경기 최다. 그러니까 김민재가 원래는 발로 하는 수비에 비해서 헤딩이 뭐 아주 장점 아니라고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오히려 이탈리아 간 뒤에는 헤딩 경합을 정말 다 이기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발전한 부분인 것 같고요. 일단 상대 공격수와 부딪히면 완승을 거둔 게 김민재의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상대 공격수가 나름대로 레알 마드리드에 다녀온 선수였기 때문에 더 관심이 갔죠. 피오렌티나 원톱은 루카 요비치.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망했지만 그 전에 프랑크푸르트에서는 분데스리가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유망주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 부활 여부가 관심을 모은 선수예요. 그런데 김민재가 이 선수에게 완승을 거뒀고요. 요비치는 김민재에게 밀려서 문전에 자리를 잡지도 못했어요. 페널티박스 주변에서 빙빙 도는 모습이 많았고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슛을 겨우 한 번 날리는데 그쳤습니다. 자, 빌드업 측면에서는 평소보다 조금 낮은 패스 성공률 칠십구 퍼센트가 아쉬웠지만 결정적인 좋은 패스도 몇 번 보여줬습니다. 사실 수비 횟수나 도전적인 패스를 꼭 해야만 하는 상황이나 여러모로 파트너 라흐마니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이 많았어요. 압박도 김민재가 하고 공중볼도 김민재가 따고 탈압박도 김민재가 하고 라흐마니는 뭐 김민재에 비하면 약간 꿀보직이지 않았나. 자, 그럼 현지반응 보겠습니다. 먼저 현지 일간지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의 평점입니다. 칠 점이죠? 좋은 평점이에요. 크로스를 다 따냈다. 전방을 향할 때면 혼란을 유발시켰다. 젤린스키를 향한 맛깔나는 연결로 결국 상대를 위협하기도 했다. 이런 평가를 했고요. 아마 전반전 막판에 있었던 김민재의 기점 패스가 득점 기회까지 연결됐죠. 하지만 이제 골망을 갈랐는데 오프사이드로 무산됐던 그 상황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일 마티노라는 일간지 역시 칠 점을 줬어요. 이 칠 점은 세리에아 평점 기준으로 수비수가 받는 게 굉장히 어려운 평점입니다. 뭐 하드캐리를 해도 수비수는 보통 칠 잘 못 받거든요. 육 점 오면 상당히 좋다, 칠이면 아주 좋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두 매체는 김민재의 활약을 수비수 중에서는 거의 뭐 탑으로 본 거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육 점 오 점을 준 매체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뚜토 스포르트 유력 일간지죠. 육 점 오 점 줬고요. 꼬리에레 델로 스포르트 또 다른 유력 일간지인데 같은 점수를 줬습니다. 이 매체의 평어를 잠깐 보면 공중볼 장악 능력을 발휘해서 나폴리 진영에서 많은 위험을 해결했다. 또한 뛰어난 포지셔닝 센스를 활용해 상대의 공격을 잘 막아섰다 라고 수비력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역시나 그 헤딩 경합에서 거의 승리를 했다는 점, 또 요비치를 지웠다는 점에서 수비력에 높은 평가를 준, 어, 그런 매체들이 많다는 걸 볼 수 있죠. 다음 유로스포르트입니다. 유로스포르트는 육 점 오 점을 줬고요. 김민재에게 이 경기 양팀 통틀어 최고인 육 점 오 점을 줬다. 그러니까 칠 점이 없었다. 전반적으로 평점이 매우 짰는데 육 점 오 점이었다라는 점이 좀 특이합니다. 그리고 나폴리에서는 김민재 한 명만 육 점 오를 받았어요. 그 피오렌티나에서는 수비수 도도, 니콜라 밀렌코비치, 미드필더 소피앙 암라밧, 감독 빈첸초 이탈리아노까지 네 명이 받았습니다. 두 팀 통틀어서 다섯 명이 공동 최고 평점인데 그중에 김민재가 껴있었던 거죠. 자, 왜 이들이 받았는가? 수비수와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주로 받았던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역시나 영 대 영으로 끝난 경기, 치열한 수비전 양상이었다는 점을 주목해서 두 팀의 수비 주역들에게 높은 점수를 준 것 같습니다. 도도 같은 경우는 앞선 두 경기 맹활약했던 나폴리 윙어 크바라 선수를 잘 막았고요. 밀렌코비치는 오시멘을 잘 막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매체는 김민재에게 특히 주목했어요. 이 경기를 다룬 제일 중요한 기사 제목이 김민재는 쿨리발리를 잊게 만들었고 크바라첼리아는 너무 과했다 입니다. 아마 앞으로 이렇게 김민재에 대해서 많이 감탄하는 기사를 종종 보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나폴리 홈경기가 아니고 나폴리가 다른 지역으로 원정을 떠났을 때마다요. 왜냐면 각 지역의 기자들은 김민재의 경기를 자기 두 눈으로 원정 왔을 때 처음 보잖아요. 이 기사 작성한 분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피렌체에서 주로 활동하면서 북부 위주로 취재하는 분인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그런지 자기 눈으로 처음 본 김민재에 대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다고 길게 묘사를 한 것 같더라고요. 이 김민재의 수비력에 꽤 감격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사를 좀 읽어볼게요. 쿨리발리는 과거다. 김민재가 나폴리를 접수하려 한다. 라는 문장으로 김민재에 대한 단락을 시작했고요. 쿨리발리를 잊게 한다는 건 엄청나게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과제지만 김민재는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어, 비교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번에는 루카 요비치라는 뛰어난 상대와 정면 승부를 하면서 또 한 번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김민재와 라흐마니의 호흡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나아지고 있다. 김민재를 이적 시장에서 잘 샀다는 데에는 이제 의심의 여지가 없다 라고 단언을 했습니다. 김민재가 나폴리에서 쿨리발리의 대체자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가 현지에서 아직도 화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한 매체 한 매체, 한 기자 한 기자 김민재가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라고 설득이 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 역시 육 점 오 점입니다. 이 매체는 뭐 평점만 덜렁 나오고 설명은 없어요. 어, 최고점은 양팀 통틀어서 딱 한 명, 어, 밀렌코비치였고요. 육 점 오는 뭐 많았습니다. 뭐 두 팀의 수비수 위주로 총 아홉 명이나 되긴 했습니다만 아무튼 김민재 공동 이 위이긴 합니다. 다음에 비교적 낮은 육 점, 육 점도 낮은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지만 보통 정도의 평점인데 육 점을 준 매체들도 있었어요. 뚜또 메르카토웹이라는 인터넷 매체를 보면 육 점을 줬는데 이유를 들었습니다. 읽어보죠. 적극성을 띠고 상대를 덮쳤다. 종종 지나칠 때도 있어 성급한 플레이도 했다. 하지만 유효했다는 점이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 흠이 있지만 좀 성급한 플레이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는 좋은 수비였다. 이런 평가를 할 때 이탈리아 매체들은 주로 육 점을 줍니다.
다음 뚜또 나폴리. 뚜또 나폴리는 상대 피오렌티나가 강하게 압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수는 조금만 저질렀다. 어쨌든 막기 쉽지 않은 요비치를 잘 제어했다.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시험 결과를 얻어냈다. 역시 이제 평점은 육에 불과하지만 어, 표현은 굉장히 호평이네요. 칼초메르카토 역시 육 점을 줬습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어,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민재를 비중 있게 거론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날 할 말이 굉장히 많았고 김민재 외에도 기자들이 질문할 게 많았어요. 일단 첫 번째, 경기 전부터 계속 화제가 되어 온 오시멘의 맨유행 루머, 그리고 호날두의 나폴리행 루머가 있었죠. 현재로서는 뭐 아약스의 앙토니 선수가 굉장히 거액 이적료로 맨유로 가면서 아마 이걸로 이제 맨유의 공격진의 굵직한 영입은 끝나고 오시멘 영입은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무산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튼 이거에 대한 질문이 경기 전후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었죠. 두 번째, 스팔레티 감독이 어, 한 관중이랑 싸웠어요. 뭐 이렇게 뭐 말싸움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경기 내내 벤치 바로 뒤에서 스팔레티 본인의 어머니를 모욕하는 관중이 있었다고 직접 항의를 했으면 했거든요. 관중 문화에 대해서 불만을 밝혀야 했기 때문에 스팔레티 감독이 이 얘기를 좀 길게 했고요. 그리고 이날 뛴 선수 중에서는 김민재보다 먼저 꼭 거론돼야 했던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뭐 우리가 친숙한 은돔벨레를 비롯해서 라스파도리, 또 시메오네, 이렇게 나폴리에 와서 데뷔전을 처음 치른 굉장히 스타급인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이날 꼭 거론해야만 됐던 거죠. 그러니까 김민재 얘기를 할 정도의 시간은 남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따로 칭찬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짐작하건대 스팔레티 감독의 마음속에서는 김민재와 라흐마니 조합은 어지간하면 바꿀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이 두 선수의 서브 센터백들과 김민재, 라흐마니 조합의 경기력 격차가 좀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중원과 공격 쪽에서 계속 로테이션을 하면서 선발 조합을 시험을 해볼 텐데, 그럴수록 최소한 센터백 조합만큼은 안정적으로 가져가야만 하겠죠. 게다가 앞으로 골키퍼가 바뀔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이적시장이 닫히기 전까지. 그렇다면 더욱더 어, 모든 포지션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김민재와 라흐마니는 끌고 가고 싶을 겁니다. 근데 이제 나폴리가 구월 A매치 데이까지 계속 매주 두 경기씩 계속 하거든요. 굉장히 힘든 일정이에요. 김민재 선수가 좀 힘들겠지만 뭐 모든 경기 풀타임을 뛰게 하는 게 스팔레티의 구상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김민재 선수 좀 힘든 일정이지만 잘 이겨내길 바라고요. 곧 다가오는 세리에 최고 공격수 임모빌레와의 대결이 벌어질 라치오전, 그리고 뭐 설명이 필요 없죠. 리버풀과의 챔피언스리그 등의 빅매치 기대하겠습니다. 짜오!